안녕하세요. 트린이유치원의 교육방송을 보러 오신 여러분 반갑습니다. 원장입니다. 어, 이번 시간에 그 공격력과 그 관통력의 아, 이제 그 효과에 대해서 좀 알아볼 수 있도록 할 거예요. 네. 어, 먼저 공격력 삼천육백사십팔에 관통력 사천육백삼십구를 방어력 만 칠천육백칠을 때리는 거고요. 때리면은 이 왼쪽에 이제 정리해가지고 제가 숫자로 좀 적어놨어요. 지금 영상으로도 보시면서 이제 확인도 하실 수 있게 해놨고, 자, 이 총 마흔 번 중에서 앞에 작은 숫자 열 개하고 뒤에 큰 숫자 열 개씩을 빼고, 그래서 스무 개를 가지고 평균을 냈습니다. 백이십이 점 칠오가 나와요. 자, 이게 평균, 이게 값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자, 그 다음 이제 똑같은 공격력과 관통력인데 관통력만 천칠십을 늘렸어요. 늘리고 나서 이제 또 열심히 마흔 번을 때리고 여기에서 앞에 열 개, 뒤 열 개를 빼고 하면 백사십육 점 칠이 나옵니다. 좀 올라갔죠? 자, 그러면 여기에서 공격력을, 어, 같은 수치를 올려주면 어떨까? 똑같은 수치를 올리려고 했는데, 어, 정확하게 똑같은 수치를 올리지는 못해가지고 약간 차이가 나요. 칠십이 아니라 칠십사니까 공격력은 사만큼을 더 올린 결과예요. 네, 이걸 가지고서는 평균을 내보면 결론적으로 얘기하면은 이제 숫자를 딱 보여지겠지만 거의 근사치예요. 별 차이가 없죠. 이 때린 것도 보면은 숫자가 비슷비슷하지만 여기서 더하기 빼기가 있기 때문에 겨우 마흔 번이라서 그 안에서의 편차가 생길 수 있으니까 이 정도 숫자의 차이는 무시해도 될 정도로, 그러니까 공격력과 관통력의 효율이 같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이것만 가지고, 어, 공격력, 관통력이 같다라고 얘기를 하면 안 되겠죠. 그래서 자, 방어력을 더 올려봤어요. 방어력 이만 사천육백삼십육. 자, 이 상태에서 처음하고 같은 겁니다. 공격력, 관통력, 공격력 삼천육백사십팔에 관통력 사천육백삼십구. 자, 이렇게 하면은 평균이 구십이 점 이가 나와요. 확 줄었죠? 근데 뭐 이것만 가지고 보면은, 어, 방어력의 효과를 좀, 어, 생각해 볼 수도 있겠지만, 어, 오늘 얘기하고자 하는 거는 공격력과 관통력이니까 그건 빼고, 자, 그러면 관통력만 천칠십을 다시 늘려봤습니다. 다시 올려봤고요. 어, 한 가지 참고로 이 공격력, 관통력 이외에 이 평타 데미지를 에 영향을 주는 다른 능력들은 올라가도 차이가 없다는 걸 확인하고 그 실험을 좀 진행을 했고요. 어, 평균이 백십 점 구가 나왔습니다. 자, 백십 점 구 잘 보시고, 자, 그러면은 똑같이 이제 관통력 대신에 공격력 백십 점 구에서 어떻게 바뀔까? 네, 이제 볼 건데, 어, 이제 특성을 주로 이제 찍어가지고서는 이 수치들을 변경을 시켜서 맞춰본 거라서, 어, 사실 이거 말고 그 전 영상이 제가 만들어 본 게 있는데 그것까지 올리진 않았거든요. 그 다른 수치들은 올라가도 차이가 없다라는 거를 입증한 서류가 있었는데, 음, 그거는 빼고 됐어요. 자, 평균이 백십사 점 육오가 나왔습니다. 공격력을 올렸더니 백십사 점 육오가 나와요. 그럼 뭐예요? 별반 차이가 없어요. 뭐 삼 점 몇 차이 나는 건데, 음, 별 차이가 없다. 자, 그러면 여기서 이제 방어력 얘기가 또 나올 거 수 있는 거긴 한데 참고 삼아서 올린 건데요. 이거는 이제 재미삼아 보시면 되겠고, 방어력이 약 오만 정도입니다. 오만 정도의 공격력, 관통력은 맹 아까 그 수준. 데미지 들어가는 거 보이세요? 십삼, 팔십육, 사십구, 삼십팔 뭐 이렇게 굉장히, 어, 차이가 많이, 어, 나는 걸 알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방어력도 꽤 좋은 스탯이라는 거죠. 자, 여기까지 일 편 여기까지 봤을 때 공격력과 관통력은 효율이 비슷합니다. 그러면, 어, 이 차이는 방어력이 공격력과 관통력을 합친 숫자보다 높을 때 얘기이고, 이제, 어, 비슷하거나 이 수치가 더 높아졌을 때, 공격력과 관통력이 더 높아졌을 때는 어떻게 되는지, 어, 이 부에서 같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이 부에서 만나요. 안녕.